안녕하세요. 이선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것은 노래 부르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요즘에 영문법 패러디송을 불러서 그 노래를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. 이미 올렸어요. 한 70여 가지 곡을 올렸는데 그 노래를 가사 설명 강의 동영상을 찍어서 영어를 좀 어려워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쉽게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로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. 그리고 평상시에 이제 책 쓰고 이러는 거 좋아하고요. 또 이번 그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삶의 모든 기술을 녹여낼 수 있는 그런 강의 동영상, 그런 동영상을 찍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